사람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우리 티토 애청자 여러분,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하면은 기대 이상으로 멋있는 여러분이 만들어집니다. 부족하지만은 김 목사가 작은 촛불이 되고 길잡이가 되어주겠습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아, 인생은 어, 험난한 어, 항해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한 주간 인생들을 각자 어, 살아보면은 얼마나 파도가 많이 칩니까? 그만한 인생들은 사람 관계 속에서 감정의 파도를 치다가 파손되고 무너진 인생들이 많습니다. 저도 삼십오 년 동안 전도자 생활해오면서 넘어지지 않고 일어설 수 있는 것은 험난한 파도를 치지만 선장 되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나의 꿈, 나의 표대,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또 작은 교회 목회의 꿈이 뭐겠습니까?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서 우리 멋진 일꾼들과 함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전 세계에 전파하는 겁니다. 할렐루야!
아멘.
오늘은 찬양, 아, 제가 두 곡만 하고요. 제가 오늘 마무리를 할게요. 제가 이 삼십오 년 동안 설교를 수천 번을 들었는데요. 저는 지난달에 우리 스승 목사님이 이 작사한 곡입니다. 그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복음가수 전영대 목사님께서 어, 부른 곡인데요. 어느 날 보니까 제가 맨날 이 멘토같이 생각했던 그 말씀을 가사에 만든 거예요.
응.
주여 나를 생각하소서.
신학장 아니야? 목사님 하시는 거야?
예.
어, 그럼 피아노가.
주여 나를 생각하소서. 저는 이, 어, 말씀을 이 듣고 이 찬양을 듣고요. 이 가사의 이 가사가 저 설교 수요예배 때 마태복음 강해 때 은혜 받은 말씀입니다. 내 범사에 하나님이 기억되게 살자. 남들이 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기억되게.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, 옛날 피디님 옛날에는 이 전철전도 해도 잡지를 않았어요. 제가 구십 년도에 예수님을 믿었습니다. 예수님을 알고, 알고 보니까 예수님은 사 대 성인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죄를 담당하셔서 부활하시고 이 김보리라는 전라도 촌놈을 하루가 천년 같은 참혹한 지옥에서 건져냈더란 말입니다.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. 지옥이 있다는 거. 제가 해야 될 일은 돈도 중요하고 자수성가도 중요하겠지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지옥 간 사람들 건지는 이 외에는 없다.
그러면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범사에 하나님이 기억이 되게 살아. 전철에 갈 때도 내가 왜 그냥 가냐? 이 시간에 주의 복음을 증거하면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내 미래를 책임지겠는가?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전도의 두려움이라는 파도가 쳤지만은 선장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저를 전도자로 인도해 주셨습니다. 할렐루야!
아멘.
여러분도 말입니다. 다음 한 주간도 각자의 삶 속에서 얼마나 파도가 치잖아요. 두려워하지 마세요. 선장 되신 예수님께서 그 파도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꿈, 여러분의 비전으로 인도할 걸 믿습니다. 이 김 목사를 지켜주고 힘을 준 이 주여 나를 생각하소서. 여러분 혼자라고 애로하지 마세요. 디토의 친자 여러분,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을 보고 계셔. 여러분을 기억하십니다. 여러분 마음에 울린 예수님을 찾으세요. 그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했습니다. 세상을 버리고 주변 사람들이 버린 것 같아도 예수님은 버리지 않습니다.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.